제가 정말 열심히 이렇게 하나 만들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갑자기 이런 에러가 났어요. 뭐 안 돼요. 이렇게. 네, 그래서 에러가 나고 갑자기 실행을 했더니 막 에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이럴 때는 어디에 들어가 보시면 되냐면 status.make.com이라는 곳이 있어요. status.make.com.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지금 에러가 난 게 나오네요. Scenario creation and edit is failing, 에러가 났다고 나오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뭔가 investigating, 조사하고 있다, 문제를. 그리고 이제 문제 어떤 문제냐, 이거 창조하고 만드는 시나리오 만드는 거. 그래서 존재하는 시나리오는 문제가 없으니까 이게 놔두라 이런 건데, 존재하는 시나리오도 문제가 조금 지금 새로운 건 안 되고 있어서 이런 이슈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거 뭐 한국어로 번역하면 자세히 보이는데 제가 굳이 영어로 봤네요 또. 네, 그래서 이런 이슈가 있으니까 이게 실시간으로 나와요. 이걸 구독해 놔야 되겠네요. 이슈가 있는 거를. 그래서 요거를 이메일을 통해서 받는 걸로 구독을 해 놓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제가 상당히 제가 뭘 잘못했나 했더니 봤더니 이거 에러가 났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 에러가 났다, 이런 걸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것도 안 돼요 지금. 네, 그래서 긴급 속보로 요거는 공유 드리겠습니다. Make.com 안 된다고 놀라지 마시고요. status.make.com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바로 볼 수 있다는 것, 이렇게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네, 구독했습니다. 앞으로 업데이트 되면 한 번씩 이렇게 보면은 저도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긴급 속보 바이바이.